제가 여기 대리님을 왜 불렀을까요?
왜 불렀어요?
당신을 위한 선물?
어? 반품이요.
<laughs> 아, 한번 열어보세요.
한국의 전통색 영역.
이번에 저희 컬러리스트 새로 책 나오는 거 아시죠? 거기에서 한국 전통색 관련한 문제만 발췌를 해본 겁니다. 한번 풀어봐 주시겠어요?
백색, 백색 개념, 백색, 백색.
다 푸셨나요?
<laughs> 네!
자, 오! 하나 맞았고요. 오, 틀렸고. 어, 틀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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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틀렸고, 틀렸고, 틀렸고! 십 점 만점에 이 점 맞으셨어요? 반갑습니다, 김이점씨.
아, 근데 너무 어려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장단색은 무엇일까요?
장단색, 콩색,
색은 육색입니다. 사람의 얼굴 색을 딴 색이거든요. 보시면은 조금 더 붉은 빛이 많이 도는 게 바로 장단색입니다. 한자 단이 붉은 단자를 써요.
붉은단.
살짝 주황 빛깔이 도는 붉은색이다. 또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색이 있어요. 석간주색이라고
석, 어, 아까 문제 나왔었는데? 주사.
주사주라는 한자를 쓰는데
주사면 술 먹고 주사 부린다?
붉을 주에 모래 사자를 써 붉은 모래.
아.
휴색은 검붉은 온나무로 만든 색입니다.
음.
휴색이 조금 더 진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대리님이 들고 계신 색이 훈색입니다. 복숭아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담주에서 담자가 맑을 담자예요. 주가 붉을 주자거든요.
음.
그러니까 붉은색보다 조금 더 맑으니까 당연히 주황색이겠죠?
음. 초록색.
이게 지금 잘 익은 새콩의 색이거든요. 황색 계열의 색이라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황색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황색이잖아요. 누럴 황이 들어갔으니까.
네.
치자색이 치자나무 열매색이거든요.
어.
그래서 누런 빛에 살짝 붉은색이 돌아요. 송화색은 소나무의 꽃과 꽃가루의 연한 노란색, 약간 식욕을 왕성하게 돋구는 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식욕이 돋나요?
배고파요.
<laughs> 비색이 뭔지 아시겠어요?
비색?
비는 무슨 비일까요?
슬플비?
벽람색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병, 벽, 벽남색?
벽람색. 벽람색. 왼쪽에 보시는 벽람색은 밝은 남색이라는 뜻이에요.
아, 맞네.
검은 빛깔을 많이 띈 남색을 감색이라고 부르고요.
음.
이제 일본어로 곤색이라고 많이들 부르죠.
곤색.
남아있는 세 가지가 무채색 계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색인데요. 구는 비둘기비입니다. 딱 보면 비둘기의 색깔이 보이시죠?
구구. 소색?
소색은 무엇일까요?
소는 이런 색 아니었을까요?
음메 음메 소 생각하신 거죠?
네.
여기서 말하는 소는 본디소, 유해고치가 가공 실타래, 전혀 가공하지 않은 색, 무명이나 삼배의 고유의 색을 말하는 색입니다.
아. 음. 마지막.
마지막으로 남은 색, 스님의 옷색입니다.
치색.
이 치아 아니고요. 한자 거물치가 들어가서 검정색 빛깔이 나는 치색.
지금까지 제가 여러 가지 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만약에 다음에 시험을 보신다면 다 맞추실 자신이 있으신가요?
팔십 점 정도까지는 자신 있습니다.
팔십 점? 그러면 아예 팔 점, 십 점 만점이니까 그럼 다음에는 김팔점 씨가 될 수 있도록.
아, 맞아. 팔 점.
네.
팔 점!
팔 점!
팔 점! <laughs>
아자, 아자, 화이팅!
우선은 전통색을 너무 몰랐던 거에 대해서 반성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배울 수 있어서 유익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아무렇게나 써.
네, 마이크 한 번만 쳐주시면 됩니다.
마이크 어떻게 차요?
<laughs> 제가 사드릴게요.
어렵다. 병람색이 뭐야? 병람색. 모를 땐 사 번.
찍으시면 안 됩니다.
어?
최선을 다해서 풀어주세요. 감사합니다.